안녕하세요. 순애네 삼이조와 순애언니네입니다. 지금 현재 비가 오고 있고요. 조금씩 오고 있는데 장맛비에 여기저기들 패치님들 피해가 많으시지 않으신지요? 저희도 피해가 조금씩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하루 종일 어, 애플마 밭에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순천시 안녕하세요. 어, 비가 와가지고 사과는 비가 많이 오는데 괜찮나요? 당도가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네, 지금 애플마 밭에서 작업하고 있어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애플마들이 너무 웃자라 가지고 장난이 아니에요. 아, 그래가지고 비가 와도 지금 현재 순자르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완전히 네, 애플마 밭이 정글입니다. 정글. 그래서 네, 김철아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애플마 밭에서 나와 있고요. 지금 순자르기 작업을 안 할 수가 없어 가지고 막 옷이 젖으니까 지금 막 팔이고 뭐고 물이 줄줄 흐릅니다. <laughs> 예, 비옷 입고 이렇게 일하고 있고요. 지금 애플마 밭이에요. 저희 애플마 밭인데, 예, 비가, 바람이 그래도 조금씩 불면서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어가지고 옷은 젖지만 일하는데 작업하기에는 괜찮아요. 옷이 너무 젖어가지고 칙칙하지만, 아, 정말 원래 장마가 너무 길어가지고 보통 일이 아니에요. 농작물 피해가 너무너무 많아요. 에, 다른 지역에는 물난리 나서 난리인데 저희 여기 소백산 자락이라서 그런지 큰 피해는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이 마가 너무 웃자라 가지고 완전 밭이 정글이에요. 정글. 정글이라서 지금 얘네들도 이발을 해줍니다. <laughs> 순자르기요. 지금 이렇게 다 잘라주, 잘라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 많이 복잡할 때는, 네, 정순식님 안녕하세요. 부산 쪽으로도 비가 많이 왔는데 괜찮으세요? 네. <laughs> 에, 저희 애플마 둥근마 밭인데요.
비가 지금 많이 안 와가지고 제가 잠시 저희 애플마 농사 짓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잠시 이 순 자르는 거를 낫으로 잘라줘요. 낫으로. 낫으로 잘라주는데 저는 지금 이거 라이브 한다 합시고 지금 잠시 일소를 멈추고 지금 애플마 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보면 바닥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이 잘라져 있는 모습들 있고요. 지금 현재 지금 저희 옆지기님 열심히 지금 혼자 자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나요? <laughs> 보이시죠? 열심히 자르고 있고요. 지금 제가 농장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네, 지금 이렇게 완전 정글입니다. 정글인데 지금 조금씩 잘라놨어요. 잘라놨는 이 막 잎사귀들 보이시죠? 엄청 많아요. 얘네들 넝쿨 식물이라서 원래 이렇게 많이들 엉키지만은 비가 와가지고 너무 많이 더 못 자랐어요. 못 자르다 보니까 무게를 못 이겨서 줄들이 막 축축 내려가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일거리를 많이 만들어 놓습니다. 지금 이렇게 낫으로 막 이렇게 손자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손자르기. 싹이 너무 많은 애들은 이렇게 순을 낫으로 살살살살 잘라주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조심해서 잘라야 돼요. 그물망이랑 줄이 쳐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줄을 잘리게 되죠. 저희 신랑 혼자서 지금 열심히 옷은 젖어가지고 <laughs> 물이 줄줄 흐르는 상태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가 조금씩 와가지고 다행이에요. 아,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저희 지역에는 그래도 쏟아질 때는 많이 폭우가 쏟아지다가 그래도 조금 그쳤다 오고 또 그쳤다 오고 조금씩 조금씩 와가지고 다행인데요. 아, 그래도 저희는 비가 많이 오면 제일 먼저 이제 인삼밭이 제일 걱정이에요. 인삼밭이 제일 걱정인데, 인삼밭 주변은 인삼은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많이 올 경우에는 물이 역수되는 곳이 한 곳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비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어, 긴장하고 있고요. 다른 밭 주변은 산 주변이기 때문에 주변 가까이에 있는 산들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와 가지고 피해를 조금씩 주고 있고요. 인삼밭 고랑은 완전히 그냥 완전 도랑이 돼버렸습니다. 발 디딜 틈도 없이 쑥쑥 다 파여가지고 인삼골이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언제 복구해야 할지 아직 아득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아, 우엉농사도 짓잖아요. 근데 원래 우엉농사 완전히 아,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배수가 되는 곳이지만 비가 너무 오래 오다 보니까 땅바닥이 뿌리 식물이자, 뿌리 식물이잖아요. 엄청 길게 내려가잖아요. 네, 통통민주님 안녕하세요. 사과는 잘 있나요? 비가 너무 많이 <laughs> 와가지고요. 에, 저희들도 지금 우엉밭이 완전, 어, 수난을 겪고 있어요. 뿌리 식물이다 보니까 뿌리가 엄청 길게 내려가잖아요. 길게 내려가기 때문에 빗속에 땅 속 깊이 물들이 다 빠지지를 못하니까 뿌리들이 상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비가 안 올 때는 얘네들이 완전히 잎사귀들이 줄기고 전부 다 쓰러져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비가 완전히 그쳐야 우엉, 우엉을 수확을 하는데, 근데 정품이 별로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많이 상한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완전 걱정입니다. 네, 과수원에도 사과들이 비와서 또 떨어지고 색깔도 안 나고, 아무튼 농사짓는, 저도 저 나름대로지만 농사 짓시는 분들은 모두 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걱정이죠. 그죠? 깨, 참깨, 고추 뭐 병 다 나고 난리죠. 저희도 텃밭에 조금 심어놔는 것도 병 다 나서 다 떨어집니다. 참깨는 이웃밭들 보니까 모두들 다 시커멓게 돼가지고 원래 건질 게 별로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농사는 저희 농부가 짓는 건데 금년에는 하늘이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이 짓다 보니까 농사가 엉망진창이 되죠. 저희 농부가 농사를 잘 지어야 되는데 하늘이 짓다 보니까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아, 정말 올 추수할 때는, 가을에 추수할 때는 수확할 게도 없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타격도 모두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암튼 지금 저는 순 자르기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애플마밭 넝쿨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싹이 너무 좋은 데는 이렇게 햇빛을 못 봐가지고 속에 누렇게 변하는 애들도 있어요. 많이 변해요. 이렇게 속에 누렇게 누렇게 변하면 안 되죠. 벌써. 작황은 원래 현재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laughs> 아유, 사슴 이모컨 너무 귀여워요. <laughs> 지금 주변 상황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잘랐어요. 주변 잘랐는 상태라서 밑에 보면 잎사귀들 많은 쿨들 잘라내는 거 뚝뚝 떨어진 거 보이죠? 햇빛이 쫙 났을 때보다도 그래도 옷은 젖어가지고 물이 줄줄 흐르지만 일하는 데는 아주 햇빛 나서 뜨거울 때보다는 <laughs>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흐리지만. 네, 통통민주님도 조심해서 하시고요. 아, 비가 너무 와서 진짜 걱정만 늘어납니다. 네, 슬기님 안녕하세요. 네, 슬기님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애플마 둥근마 밭이에요. 둥근마 밭인데 싹이 너무 좋아서 너무 막 완전 정글이에요. 정글. 비가 와가지고 싹이 너무 웃자랐어요. 그래서 순자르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비가 오지만은 너무 너무 우거져서 안 좋을 것 같아서 순자. 네, 마밭이에요. 애플마밭, 둥근마라고도 하죠. 지금 얘네들이 넝쿨, 넝쿨 식물이잖아요. 넝쿨이기 때문에 끝도 없이 이렇게 넝쿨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끝도 없이. 그래서 지금 순자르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비가 조금 더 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우산 쓰고, 우산을 못 쓰고 저희 지금 이 비옷 입고 비닐을 막 옷에 바지도 물이 줄줄 흐르니까 비닐으로 감고 일회용 비옷 입고 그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 전에는 한 방울씩 그냥 오락가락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렇게 넝쿨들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넝쿨들이 엄청 막 정글이에요. 정글. 비가 와서 너무 웃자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같이 순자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슬기님도 대추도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안 좋은데, 그죠? 모든 작물은 농민의 손길이 닿아서 정성이 닿아서 예쁘게 자라야 되는데 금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하늘이 농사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될 리가 없죠. 하늘비. 하늘이 좋은 날씨를 보여줬을 때는 농사를 잘 짓는데 하늘이 예쁜 하늘을 안 보여줘서 농사가 정말 엉망진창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희작이님. 저희 애플마 둥근마 밭에서 지금 농사 지었는 거 잠시 보여드리고요. 어, 지금 순이 너무 웃자라서 가지 순 자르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순이 너무 많이 잘라서요. 네. <laughs> 네, 비가 또 지금 현재 조금씩 더 내리고 있는데 많이 오면은 들어갈까 아니면 그래도 그냥 했던 일이라서 계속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패치님들 비 피해 많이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순애언니네 애플마 둥근마 밭에서 순자르기 작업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애플마는, 애플마도 마, 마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 땅속에서 자라고요. 모양이 달라요. 애플마는 이렇게 동그란 모양, 사과처럼 동그랗다고 해서 애플마라 하고 또 둥글다고 해서 둥근마라고도 합니다. 네. <laughs> 길다란 장마 아니고 또 병처럼 생겼다고 하는 병마도 있는데 병마도 아니고 저희는 둥근마, 사과처럼 생겼다고 해서 애플마라고도 합니다. 네, 저는 이만 순애 언니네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